3부터 차례대로 정수 2까지 나열되어 있고 다음 집합에서 실수 전체의 집합으로 1대1 함수다라고 했으니까 실수 전체의 집합이 공역이죠, 지금. 아무거나 돼도 상관없다는 얘기예요. x에서 x로의 함수가 아니에요, 지금. x에서 실수 전체로의 함수가 되겠고 일단 1대1 함수라고 했습니다. 그 다음에 집합 x의 모든 원소 small x에 대하여 다음이 만족이 된다라고 했고 함수값에 관한 부등식 하나 주어졌어요. 자, 얘가 만족이 되려면 이게 0이거나 이게 0이란 얘기죠? 맞습니까? 그럼 fx는 잘 봐. 이거 이거나 이걸 따라간다는 얘기지? 예, 맞습니까? 이거 이거나 이걸 따라간다는 얘기예요. 근데 우리가 조금 생각을 해보면 이런 생각을 해볼 수가 있어. 그러니까 fx는 어떨 때는 함수값이 여기다 집어넣고 나와야 되고 어떨 때는 여기다 집어넣고 나와야 됩니다. 근데 둘이 같아지는 값도 있지 않을까?
네.
둘이 <laughs> 왜 이렇게 다 눈빛들이 촉촉하지?
없으면 어떡해요?
어?
와우.
얼마랑 얼마일 때 같니?
5랑
5랑
마이너스
마이너스 1일 때 같죠. 그러니까 fx가 얘가 될 수도 있고 얘가 될 수도 있는데 둘을 좀 구분하기 위해서 편의상 제가 f1의 x, 2의 x라고 하면 여기다 집어넣어도 뭐가? 마이너스 1, 4가 나오고 여기다 집어넣어도 4가 나오지. 그러니까 정의역 x가 마이너스 1일 때는 어디다 집어넣더라도 4가 나오니까 일단 하나는 결정됐습니다. f-1은 4가 될 수밖에 없어요. 여기다 집어넣어도 4고 여기다 집어넣어도 4니까. 오케이? 자, 이제 여러분들이 IQ 테스트 하듯이 조금 머리를 쓰셔야 되는데 그 다음에는 어디를 알아볼까라고 봤더니 이거는 대칭축이 어디인 이차함수지? 0. 좀 센스 있다면 여기는 플러스 1을 집어넣든 마이너스 1을 집어넣든 함수값이 4가 나오죠. 근데 1대1 함수라고 했으니까 f1은 4가 나오면 돼, 안 돼?
안 돼요.
안 돼. 안 되니까 여기다 집어넣으면 4 나오잖아.
예.
그죠? fx는 이거일 수도 이거일 수도 있는데 1대1 함수라고 했으니까 이번에 1은 여기다 집어넣어야 됩니다. 이해돼?
예.
자, 그 다음에는 여기서부터 이제 물음표. 물음표인데 일단 제가 얻어낸 게 이거 마이너스 4래요. 얘도 모르고 얘도 모릅니다. 근데 세 개 곱해서 0보다 작다라고 했어. 저라면 세 번째 기준은 0일 때를 한번 해볼 것 같아. 왜냐면 0이 좀 숫자 계산이 편하지 않니? 여기다 집어넣으면 F0이 얼마야?
5, 0,
여기다 집어넣으면 5랑 0 중에 뭘까요?
0,
왜죠?
5,
왜죠? F0은 5입니다. 왜냐면 F0이 0이면 이 부등식 만족이 돼, 안 돼?
안 돼요.
안 되지? 요까지 돼? 어. F0이 0이면 이거 다 갖다 곱하면 0이니까 0보다 작을 수가 없어요. 즉 0일 때는 이 함수를 따라가는 게 아니라 얘를 쫓아간다는 거. 이게 저라면 세 번째 순서로 할 것 같고, 그 다음에는 두 개의 힌트 얻어냈으니까 나는 F2를 구하려고 노력할 것 같아.
1,
F2는 뭘까요?
1,
1인 이유는? 오, F2는 1입니다. 왜냐면 이거 세 마리 곱했을 때 음수가 나오려면 여기 양수여야 돼요. 근데 2를 여기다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8 나오죠. 이거 아니면 이건데 양수가 나와야 되니까 여기다 집어넣어야 된다는 얘기야. 그럼 F2가 1이면 자동적으로 F-2는 여기다 집어넣으면 또 1이잖아. 이거 2차 함수니까.
예, 저기, 8,
어디다 집어넣어야 돼? 그럼 얼마? 8. 이렇게 세트를 알 수 있고 하나만 더 알면 되겠죠.
네, 마이너스 3,
이제 뭐 남았니? F-3. 자, F-3은 만약에 마이너스 3을 여기다 집어넣는다면 뭐 나와요?
마이너스 4, 안 돼요.
그럼 돼, 안 돼? 안 돼. 어디다 집어넣어야 돼? 여기다 집어넣어야겠지? 그리고 마지막에는 저 함수값 다 더하라고 했어요. 다 더하라고 했으니까 이거 이거 더하면 빵이고 6.
26.
와, 덧셈 빠르다. 26.